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생활만물상 새롭게 시작하는 정치 삼국지 인물편입니다. 첫 번째는 나경원 보고 계시는, 자, 시작합니다. 나경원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육일 지금 서울의 동작구의 노량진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이가 육십일 세죠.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피부에 비하면. 유튜브 가세연에 나와가지고 키가 백육십일 센티미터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자, 거주지는 서울의 흑석동에 있는 아크로 리버 하임입니다. 알아봤더니 삼십삼 평에 한 이십억 정도 하더라고요. 뭐 몇 평에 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관심도 없고, 어찌됐건 삼십삼 평에 이십억 정도 서울의 한강변이면은 뭐 그 정도면은 패스. 가족관계 보겠습니다. 나경원 의원 하면은 아버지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나채성 씨입니다. 나채성 씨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공군 조종사 출신으로요. 좀 특이하죠. 그 홍신학원을 만든 장본입니다. 그 홍신학원은요, 강서구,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해 있는데 홍신유치원, 화곡중, 화곡고, 화곡보건경영고를 보유하고 있는 사학의, 서울의 대표적인 사학입니다. 돈이 많죠. 자, 뭐 그런 거는 그렇고요. 네, 그리고 그 총 그, 그 나채성, 그러니까는 나경원의 아버지 나채성은 총 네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모두가 다 딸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는 나경원이 그 장녀고, 그 밑에 동생, 그러니까 둘째 동생 나경민 씨가 서울대 음대를 졸업했는데 그 바이올린 전공했고, 그다음에 이제 셋째가 나현선 씨, 그러니까 서울대 음대에서 하프를 전공, 전공을 하셨고, 그 막내가 나현신 씨, 서울여대에서 그 의상학을 전공해서 지금 박사라고 합니다. 뭐 교수님 하시겠죠. 그리고 가족관계에서 좀 특이한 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나경원 의원의 그 남편이 그 김재호 판사님 아닙니까? 서울고등법원의 김재호 판사님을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대학교 이 학년 때 캠퍼스 커플로 만나서 쭉 잘 사귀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한 후에, 참 특이합니다. 결혼을 한 후에 만 이십구 세 때 천구백구십이 년도 삼십사 회 사법고시에 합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 후에 합격한 케이스죠. 아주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현재 자녀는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자녀 얘기는 좀 이따가 좀 하고요. 재밌는 게 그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입니다. 윤석열, 서울 법대 선배 아닙니까? 그 이제 뭐 고시 공부를 할 때 이제 집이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서교동 고시원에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나경원이 서교동 고시원에서 선배들하고 같이 이제 그 하숙을 하면서 공부를 했을 때 그때 윤석열이 같은 거기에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고시반의 대장 노-, 대장 노릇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법대들 그 사이에서 어떤 선배 윤석열과의 친분이 그때 조금 좋아졌다 하는 게 이제 중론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법고시를 합격을 하고 판사 생활은 구십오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부산지방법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러니까 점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 모양이죠.
그리고 구십구 년부터 이제 이천이 년까지 이제 인천지방법원에서 어, 판사 생활을 하다가 이천이 년도에 서울 행정지방법원에서 이제 끝으로 이제 판사 생활을 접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국회의원은 세상에 오 선입니다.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그 다음에 이십일 대는 안 됐고 이십일 회. 자, 여의도에서의 평가입니다. 총평가는 이렇습니다. 눈빛이 좋지 않은 국회의원으로 통합니다. <laughs> 예, 계파색이 아주 얇고 어디에 계파색이 그냥 거의 없다라고 그냥 정평이 나있습니다. 이 계파색이 없다라는 거는 좀 나쁘게 말하면 줏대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왕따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지 그거는 뭐 평가, <laughs> 평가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 민주당 진영에서는요, 말에 주어가 없다. No subject. 또 고 노무현 대통령 사저를 아방궁으로 표현해가지고 민주당 내에서는 아주 인식이 좋지 않다 그럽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시절에는 그 원내대표를 하면서 본인들 그 보수층에서 어떤 지지층에 좋은 말만 계속 많이 해가지고 그 진영에서는, 그러니까 그 진영 자체에서는 지금도 인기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이 점이 약간의 그 나경원 의원의 어떤 중도 확장성에서의 어떤 제약으로 허들로서 작용하지 않는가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후보 그때를 계기로 해서 인지도가 전국적으로 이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그 정치 신인이자 판사 후배인 이수진에게 아주 격파를 당하고 그 후로 낙선 이후로 이십일 년도에 서울시장 재보선 선거에서 오세훈하고 붙었는데 그때도 패했습니다. 그때 그 여성 가산점을 받고도 이렇게 패하는 결과가 나왔다는 걸로 봐서는 아마도 보수 강경도의 어떤 지지층에만 매몰되어 있어서 중도 확장의 한계가 있다라는 지적과 이 점이 맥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 나경원 의원은 그 본인의 소신을 내세우기보다는 어떤 그 권력의 줄을 서가지고 거기에 집중해서 권력에 어떤 순종한다는 그런 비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민의힘 당대표에 그때 우리가 출마를 했는데 친윤계의 그 압박과 그 정치적 어떤 지형 때문에 김기현 후보를 그냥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존경하고픈 김기현 후보를 어쩔 수 없이 지지를 하면서도 불편한 심기를 끝내는 드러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쿨하지 못한 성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십칠 대 때 그 나경원이 이완용의 땅을 후손에게 되돌려줬다라고 하는 그 아주 썰이 있었는데 그거는 어, 사실 무근으로 밝혀졌고 그 유포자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조국과의 관계에 대해서는요, 서울법대 팔십이 학번 같이 동기인데 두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그 궤적을 달리하죠. 조국, 조국은 삼팔육 운동권으로서 나경원은 아주 모범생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조국은 그의 책 진보 직권의 훈련, 진보 직권의 훈련에서 나경원은 대학 시절 사회 문제에 전혀 관심이 없는 모범생이었고 필기노트를 너무 잘해서 자기가 가끔 빌려 썼다라고 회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경원 대표님은 그 어떤 얼굴에 대한 자신감 때문인가요? 그 좌우를 가리지 않고 사진 찍기를 겁나게 좋아한답니다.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조국 사태 때 그때 그 이제 그 아들 김현주 씨라고 있는데, 그 아들 김현주 씨의 어떤 그 입학 부정 비리 사건이 그때 좀 조명을 받았는데, 그때 아주 당당하게 아들의 미국 에스에이티 성적을 아주 그 공개를 했는데, 세상에 이천사백 점 만점에 이천삼백칠십 점을 맞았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성적이고, 팩트, 팩트는 팩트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다른 의혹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남의 이야기고, 그리고 나경원 의원도 한 여성으로서 엄마로서의 어떤 한없이 아픈 부분을 남이 그걸 터치하는 걸, 제가 그거는 마음이 저도 아프고 한 아빠로서, 그리고 그걸 가지고 나경원 의원이 욕먹어야 될 일도 아니기 때문에 나경원 의원의 그 따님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총평 들어갑니다. 정치인 나경원은 오선 국회의원의 아주 빛나는 업적이 있지만 그의 그 인지도에 비하면 상당히 정치력이 빈약한 것도 사실입니다. 즉 본인의 어떤 그 대표 정책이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정치적 자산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빠루, 빠루를 든 나경원, 빠루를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그의 행보에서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결과적으로는 돈 많고 이뻤던 국회의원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이상으로 이제 그 어떤 그 정치 삼국지 인물편에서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다 했습니다. 더 자세한 것들도 있고 어떤 인신공격적인 거는 가능한 뺐고 팩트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나경원 의원의 그 개인적인 어떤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좀 기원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인물 이야기는, 나경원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다음 편은, 다음 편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법사위원장을 하고 있는 야생마 정청래 의원 이야기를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청래 이야기는 좀 더 남자 의원이고 야생마이기 때문에 좀 더 자극적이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수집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